네, 오늘도 아가서 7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이 아가서 7장에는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완숙하고 성숙한 사랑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두 사람이 갈등을 경험하고 난 뒤에 서로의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깨닫게 되면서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아가서 6장 13절 말씀은 원래 히브리어 원어에는 7장 1절 말씀입니다. 이 예루살렘 여인들이 사랑을 회복한 이 술람미 여인에게 돌아오고 돌아오라고 노래할 때 회복하고 돌아오는 이 술람미 여인이 마치 야곱이 마하나임에서 보았던 천사들처럼 춤을 추며 돌아왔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7장 1절 말씀부터는 이 솔로몬이 이 회복된 술람미 여인의 이 성숙함과 아름다운 모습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여인의 성숙한 아름다움을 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. 먼저 우리 1절 말씀에 보시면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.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 꿰미 같구나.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라고 노래를 합니다. 여러분, 이 사랑을 회복하고 돌아온 이 술람미 여인의 모습은 귀한 자의 딸 같고 또 신을 신은 아름다운 여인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귀한 자의 딸은요, 이 통치자 왕의 딸 같다고 말씀하는 겁니다. 신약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전에는 맨발로 다녔지만 지금은 신을 신은 이 아름다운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넓적다리와 배꼽과 허리라고 되어 있는데요. 사실은 이 넓적다리는 쌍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다리를 말하고요. 또 배꼽은 탯줄, 허리는 자궁을 의미합니다. 다시 말하면 허리가 아주 튼튼하고 잘생겼다. 마치 장인이 만든 구슬 꿰미 같다. 보석같이 아름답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이 말은요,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며느리가 될 사람을 볼 때 골반을 보면서 애 참 잘나게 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. 남자가 보면 아름다운 것이고요. 어른들이 보면 건강한 것입니다.
그리고 여러분 3절 말씀에는요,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 이 말씀도요, 애 참 잘 키우게 생겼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4절 말씀에는요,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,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 여기 헤스본 바드랍빔이나 다메섹은 높은 산들이 있는 고원지대입니다. 이 말은 이 술람미 여인의 목과 코는 높은 산에 있는 망대처럼 당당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눈이 연못 같다는 것은 그 눈이 참 맑고 깊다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5절 말씀에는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 이 갈멜산은 지중해 해변 곁에 있는 높은 산입니다. 그래서 이 갈멜산은 비가 많이 오고요, 나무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기 때문에 이 신부의 많은 머리숱과 그 긴 머리카락이 신랑의 마음을 빼앗을 정도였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 6절 말씀에 보시면 이 신부를 바라보는 신랑의 마음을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. 사랑아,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라고 노래를 합니다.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은요, 고난을 겪고 난 뒤에 더 성숙한 신부로 거듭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신부의 이 성숙함이 남편을 기쁘고 즐겁게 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주님을 웃게 만드는 것입니다. 여러분 실제로 복음서에 보시면요, 예수님께서 웃으시면서 기뻐하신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 누가복음 10장 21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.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70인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어서 전도하러 세상에 보냈을 때 이 제자들이요 귀신을 쫓아내고 또 병든 자를 낫게 하는 이 표적을 행할 때 기뻐하면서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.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하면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보고를 할 때 예수님께서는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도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이 성도가 세상에서 고난을 이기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아 누리며 행복해하는 모습이 사실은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 사람이 얼굴이 잘생기든 못생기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은혜가 회복될 때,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이 마음의 기쁨이 있을 때 주님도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.
그리고 여러분 7절부터 이 신랑이 아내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표현하게 됩니다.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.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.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라고 노래를 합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은 신랑과 신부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그림처럼 표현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신랑은요, 신부와 함께 깊은 사랑을 나누고 싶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9절 말씀에 이 신랑이 너의 입은 기쁨을 주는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라고 말할 때 이 신부가 그러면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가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할 것이라, 이 신랑의 사랑을 받아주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10절 말씀에 보시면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나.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신랑이 나를 사랑하니 이제 우리가 하나가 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11절 말씀에 이 신부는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풍성한 기업의 복을 누리자고 고백을 합니다. 내 사랑하는 자야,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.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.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. 여러분, 여기 함께 들로 가서 포도원을 돌보자라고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정의 복을 말씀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부부가 나누는 이 사랑은요, 단순한 육체적인 즐거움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여기에 나오는 포도나무나 석류는요, 다산을 상징하는 나무들입니다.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섬길 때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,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주시는 복은 서로가 사랑할 때 누리게 되는 풍성한 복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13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이 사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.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. 여러분, 이 합환채는요, 정력제로 알려진 나물입니다. 신부는 이 신랑의 몸과 건강을 위한 약재와 또 많은 과일들을 준비했으니 가서 마음껏 먹고 즐깁시다 하면서 이 아름다운 부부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아가서 7장은요, 사실 우리가 낯뜨거울 정도로 신랑과 신부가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여러분, 부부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자기 일 때문에 바빠서 서로가 소홀해질 때, 때로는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서로 다투고 옥신각신하다가 멀어지기도 하지만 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겸손히 엎드리게 되면 서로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고 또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히 여김으로 더 성숙한 사랑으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부부의 사랑이 마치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신앙생활과 똑같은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솔로몬은 이런 부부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우리가 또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우리의 삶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이 하나님 앞에 내 사랑을 고백하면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누림으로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사랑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가 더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. 여러분 기도하시고요. 또 나라와 민족과 섬기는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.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 아침에.